자연이 참 그런 것 같아. 멋있는데 아찔하지. 저쪽으로는 성산일출봉을 비롯해서 제주도의 동쪽 바다가 보이고, 또 이쪽으로는 제주의 심장 한라산이 보이고, 이 근방 일대가 다 내려다 보여요. 동검은이오름 멋있다. 어, 진짜 멋있네요. 일단 전망이 탁 트여서 물론 절벽으로 떨어질지도 모른다는, 아, 이거 높은데 무서워하는 사람들은 다리 후들거리겠다. 약간의 두려움도 갖고 있어야 되겠지만은 그게 우리가 자연을 대하는 자세잖아요. 겸손하게, 오만하지 않게. 아, 여기는 숲길이네. 어떻게 이런 길을 빠르게 걸어갈 수 있겠어요? 삶을 뭐하러 빠르게 걸으면서 살아야 되나요? 그냥 자연 속에서 천천히 걸어야 할 때는 천천히 걷고, 또 빠르게 걸을 수 있는 데서는 그 자연을 즐기면서 빠르게 걷고, 그렇게 살면 그게 우리가 이 세상을 정말 행복하게 살아가는 방법 아닐까요? 음. 이렇게 자연 속을 다니다 보면 그런 것들을 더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도시에서만 살면 빠르게 남들에게 뒤처지지 않게, 그게 너무 당연한 것처럼 보이지만, 근데 이런 자연 속에 오면 길을 잃고 자연에 의지하면서 이렇게 때로는 몸을 낮추기도 하면서 겸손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게 자연 속에서의 삶 아닐까요? 길이 많이 미끄럽네요. 와, 이런 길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빠르게 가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에요. 우리 삶이랑 똑같잖아요.
빠르게 가다가는 금방 지치기 마련이고, 그리고 이런 길에서 빠르게 가다가는 넘어지기 십상이에요. 그리고 자연에서 이런 가시나무 같은 것도 아름답다는 거를 못 보고 그렇게 지나쳐버리는 수들이 생기잖아요. 여기에 되게 멋있는 나무들, 예쁜 나무들이 많이 있는데, 아, 풀내음이 되게 좋은데 약간 허브향 같은 것도 좀 나고 민트, 애플민트 같은 그런 향이 좀 나네요. 저기가 오름 꼭대기예요. 저기서 내려온 거죠 지금. 탐방로는 되게 좁고 숲이 우거져 있네요. 오늘은 진짜 있는 그대로의 스스로 그러한 자연을 엄청 체험을 하는 기분이네요. 동검은이오름은 그런 면에 있어서는 삶을 배우러 오기에 되게 좋은 오름이다. 하, 아까 가파른 그 언덕길이다. 탐방로 이쪽으로 나오니까 반가운 곳을 만났네요. 아, 이거 아까 봤을 때는 어떻게 올라가나 싶었는데 올라갔다 오니까 와, 좋다. 멋있다. 동검은이 오름에서 자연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또 한번 배우고 느끼고 갑니다. 좋네요. 굉장히 좋습니다. 상쾌하고, 아, 좋다. <laughs> 저기 나무가 되게 어, 절벽에 이렇게 솟아있네요. 와, 생명의 신비란 놀랍습니다. 생명은 살아가게 돼 있죠. 뭐 종교에서 다들 서로 다르게 부르지만 우리에게 생명을 준 그 신적인 존재가 있다고 하면 생명을 줘놓고 그 생명을 제대로 못 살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무슨 말이냐? 생명을 갖고 있는 존재는 어떻게든 살게 돼 있어요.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냐에 대해서는 스스로 고민을 많이 해야 되겠죠. 삶의 목적을 찾고 어, 굉장히 많은 고민들을 해야 할 거예요. 근데 우리에게 생명이 아직 붙어 있고 살아 숨쉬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다면, 그러면은 고민할 게 뭐가 있어요? 우리는 그렇게 용감하게 멋지게 살아가면 됩니다. 아, 내려가는 길도 엄청 가파르네. <laughs> 스스로 그러한 곳에 잘 왔다 갑니다. 한 수 배우고 갑니다. 고맙다. 고맙습니다.